스몰토크란? 스몰토크는 가벼운 주제로 짧게 나누는 대화입니다. 주로 날씨, 음식, 취미, 가족, 뉴스 등 부담 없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스몰토크는 깊은 이야기보다는 분위기를 좋게 하고 사람들 간의 관계를 만드는 데 중요합니다. 스몰토크의 목적은 어색한 상황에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고 친밀감을 높이며 가벼운 대화 속에서 유용한 정보를 얻는 것입니다. 또한 낯선 사람과 대화를 쉽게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고 더 깊은 대화로 이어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스몰토크의 장점은 어색한 순간을 줄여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가고 작은 대화로 친밀감을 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대인관계 능력이 향상되며 직장이나 모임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한국인들이 자주 하는 스몰토크 주제는 날씨, 음식, 건강, 가족, 티비, 연예 등이 있습니다. 일. 날씨 이야기. 요즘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죠? 아침 저녁으로 꽤 쌀쌀하더라고요. 맞아요. 일교차가 커서 감기 조심해야겠어요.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그러게요. 감기 걸리면 오래 가더라고요. 이. 음식 이야기. 어제 저녁에 새로 생긴 맛집 다녀왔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오, 어디예요? 요즘 맛집 찾고 있었는데. 집 근처에 새로 생긴 피자집인데 분위기도 좋고 맛도 괜찮았어요. 다음에 같이 가요. 삼. 건강 이야기. 요즘 피곤해 보이시네요. 괜찮으세요? 네, 좀 바빠서 잠을 많이 못 잤어요. 그러셨구나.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주말에는 푹 쉬세요. 네, 조언 감사해요. 사. 가족 및 자녀 이야기. 요즘 아이 학교 생활은 어때요? 잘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숙제가 많아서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 맞아요. 요즘 아이들 정말 바쁘죠? 주말에 좀 쉬게 해줘야겠어요. 그러게요. 그래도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 보니 기특해요.
오. 티비 연예 이야기. 요즘 드라마 뭐 보세요? 이번에 새로 시작한 드라마 보는데 완전 재밌어요. 그래요? 무슨 내용이에요? 한 가족의 이야기인데 감동도 있고 재미도 있어요. 한번 보세요. 그럼 이번 주말에 한번 봐야겠네요. 이런 식으로 가벼운 대화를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친밀해질 수 있어요.